베드로후서 3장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3장 1절에서 13절 그리고 17절, 18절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특별 새벽 기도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은혜 주시기로 작정한 날, 새 일을 행하시기로 작정한 시작점이 바로 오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특별 새벽 기도 가운데 드렸던 그 제목들이 삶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오늘부터 지금부터 앞으로 살아가면서 생생하게 체험하며 간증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벽 기도를 위해 모든 수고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원로 장로님을 비롯하여 여러 장로님, 또 원근강체에서 서울에서 또 강화도에서 또 가까운 곳에서 함께 새벽 예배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자 참여했습니다. 서로를 향하여 감사의 박수로 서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시마다 때마다 은혜를 예비하시고 또 은혜의 잔치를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응답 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린 세상 사람들이 보는 첫 번째 성경으로서의 삶이 어떤 삶인가 질문하면서 이번 한 주간 특별 새벽기도회를 지나왔습니다. 첫째 날 생명과 경건에 대해서 말씀드렸지요. 신기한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믿는 자, 믿어지는 자, 그 심령에 예수의 생명이 나기 시작한다는 것이지요. 예수의 생명이 나는 자는 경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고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하늘의 자원들을 공급받고 그 하나님의 은혜와 교제 속에 누리는 축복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지요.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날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격이시기 때문에 그 성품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이 자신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것을 8가지 열매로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그 성품, 은혜를 경험하면서 이 8가지의 열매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맺혀지기를, 입체적으로 맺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 날에는 더 확실한 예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변화사 같은 체험도 있고 환상도 보고 여러 가지 간증도 있지만은 은사도 경험하지만은 더 확실한 예언, 오직 우리의 온전한 성취요 하나님의 온전한 계시요 이 성경 말씀 더 확실한 예언을 붙들어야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모든 계시의 책을 다 덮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 계시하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이지요.
오직 성경만이 우리 인생 가운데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길이 없고 미래가 없는 인생 가운데 샛별같이 등불같이 우리의 삶을 밝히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 샛별이 되고 등불이 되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넷째 날 마지막 때는 진리와 거짓의 치열한 전쟁이 앞으로 더 심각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진리 안에서 참된 복음을 붙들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떠한 조건이 바뀔 수도 있고 상황이 바뀔 수도 있고 내가 기대한 대로 안 될 수도 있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복음이어야 하고 이 복음을 붙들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기적이나 능력이나 내가 원하는 것을 준다고 자신의 이론과 철학을 가지고 이 진리를 대체하려고 도전하고 유혹할 것입니다. 미혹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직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들고 진리 아래 분별하며 나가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진리와 거짓과의 전쟁에서 진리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지막 날 세상 사람들이 보는 첫 번째 성경으로서의 삶이 무엇인가? 정말 내 속에 예수 생명이 있다는 것, 그렇게 오늘 내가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간다는 증거가 무엇인가? 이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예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상에 처음 보는 그러한 성경으로 살아가게 하는 그 삶의 모습은 무엇인가? 이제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3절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읽은 구절을 보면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분명한 차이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 바로 여기에 구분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의 오심을 기다리지 않는 사람, 주의 오심을 믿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은 예수님의 그 말씀 밖에 있는 사람이요, 예수의 생명이 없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재림을 기다리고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자들 향해서 조롱합니다. 뿐만 아니라 재림이 없기 때문에, 주의 오심을 기다리지 않기 때문에 방탕합니다. 정욕대로 행합니다. 이게 말세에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심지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일 수도 있다. 그러나 예수의 생명이 있는 사람은 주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이다. 이 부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내가 정말 주님 내일이라도, 아니 주님, 저는 주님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는 그런 마음, 그렇게 깨어 있다면 여러분은 예수의 생명이 있는 사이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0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베드로는 첫 번째 서신에서 그리스도인의 성도의 정체성을 순례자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그네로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 재림의 신앙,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지요. 이 땅의 백성도 시민도 아니고 정착민도 아니고 애굽에서 떠나왔고 계속 천성을 향하여 떠나야 할 사람, 계속 오늘도 떠나가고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떠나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떠나라고 할 때 롯의 아내처럼 너무 세상에 밀착되어 있어서 일어설 수 없고 떠날 수 없는 것, 그것이 두려운 것이지요. 그것이 우리에게 심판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떠나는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최종 목적지에 달했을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까? 그것이 두려운 것이지요. 그것을 늘 생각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말세에 예수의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제 이 모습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는 우리 베드로 후서를 가지고 가장 성경의 무서운 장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장이다. 이 마지막 때에 정말 빛에 있는가 어둠에 있는가 분별하는 시금석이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주님 오실까? 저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너무 쫙 달라붙어 있어서 떠나려고 할 때 못 떠납니다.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야 하는 것이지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의 오심을 기다리며 매일 떠나는 사람, 떠나라고 할 때 떠날 수 있는 사람, 마지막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계속해서 보면 그러면 말세에 주의 오심을 기다리고 또 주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 사람의 특징은 무엇인가? 이제 그것을 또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8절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다 회개하기를 원하시느니라. 여러분 가운데 이런 분이 있을 겁니다. 아니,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방탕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은 왜 하나님께서 바로 심판하지 않는가? 하나님을 조롱하고 비웃는 그 사람을 왜 즉각적으로 심판하지 않는가? 왜 그렇습니까? 오늘 말씀에 남아있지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흐르기에 즉각적으로 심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기회를 주고 인내하고 참으시고 있기 때문에 이 심판이 지연되고 있을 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에서는 바로 그 자리에서 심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십자가의 그 보혈의 은총이 오늘도 주님이 막고 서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그 기다림과 참으심이, 은혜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 회개하게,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생명을 가진 사람은 이 마지막 때 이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의 오심을 이루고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 두 사람, 오늘 베드로후서에는 노아와 롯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심판을 120년 동안 선포하면서 살아가지 않았으면 이게 하나님 아버지 다 회개하기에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 노아의 마음 가지고 노아를 통하여 노아와 그 가족만이 구원받았습니다. 롯은 어떻습니까? 세상을 따라 삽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그러나 심령의 고통이 있는 것이지요. 아픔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고통의 마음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노아와는 달리 때론 여기에 한 발, 세상에 한 발, 여기 한 발 하다가 영향력이 없습니다. 사위들도 얘기하면 농담으로 여깁니다. 아내도 세상 바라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자신은 구원하였는데 구원의 영향력이 겨우 자신이 구원받는 거기에 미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살아가는 의인의 두 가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러면서 마지막 16절 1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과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이 마지막 때에 굳센 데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떨어질까 삼가라. 생명과 결결의 삶을 통해서 진리 안에 굳게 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새벽 기도회 기간 동안 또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가운데 부담이 있다면, 영적 부담이 있다면, 어떤 분들은 이번 일주일 그래 참 좋은 말씀이야, 그래 참 그 새벽 기도 잘 했다, 그때는 은혜 받았는데 돌아서면 또 이제 다 잊어버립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영적 부담을 가지고 찔림을 받고 정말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나님 앞에 근심하고 고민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있는 사람입니다. 늘 진리 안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계속적으로 떨어질까 늘 고민하며 근심하며 두려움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룬 사람, 이것이 예수의 사람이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자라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성장하고 성숙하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으로 충만하라는 것입니다. 힘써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라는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롯과 같이 늘 흔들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속고 상처받고 세상과 진리 사이에 머뭇머뭇하는 그런 어린아이 신앙을 벗어나라는 것이지요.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능력이 무엇인지, 나를 위기 가운데 건지시는 분의 손길이 어떠한지, 언제라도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그 믿음으로 자라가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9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롯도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겨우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더 자라가서 노아처럼 최소한 가족까지 구원하는 데까지 자라가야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그 다 회개하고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 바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영향력, 구원의 영향력을 점점 넓혀가야 하지 않겠느냐. 이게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만나는 성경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5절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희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으로 자라가면서 내가 날마다 구원의 은총을 누리고 또 나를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그 역사를 이루어가라는 뜻이지요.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특별 새벽 기도의 가운데 주님이 작전중앙교회 주인 되시고 또 이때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이 무엇인가를 예비하시고 말씀하신 줄 압니다. 이 말씀이 심령에 잘 박힌 목처럼 우리 심령에 새겨지게 하시고 박히게 하시고 이 말씀을 따라 이 말씀을 붙들고 정말 이 말세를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때 이 말씀이 문득문득 기억나게 하시고 또 가르쳐 주셔서 주의 길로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 마지막 때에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지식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자라가 우리 안에 겨우 우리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이 구원받고 우리가 만나는 주변의 사람들이 구원받는, 세상살이 사람들이 만나는, 세상 사람들이 보는 성경으로서 전도자의 삶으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모든 연약함을 내어놓고 간구하는 모든 심령 가운데 은혜 주옵소서, 성령 충만 주옵소서, 능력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교제하심이 이 마지막 때에 예수의 사람으로 세상 사람들이 보는 첫 번째 성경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들의 모든 간구 위에, 가정과 자녀와 모든 삶의 일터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